며칠 전 우리는 우리나라 쇼트트랙 선수들의 충격적인 실격 소식에 분노하고 슬퍼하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영상의 시작과 함께 명백한 오심으로 인해 마음고생을 하고 있을 우리 선수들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지금은 우리 빙상연맹, 정치권 및 우리 국민들이 모두 힘을 합쳐 수년 동안 고생한 우리 선수들의 노고가 헛되지 않게 무엇이라도 해야 하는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모두는 중국이 동계올림픽을 개최한다는 사실을 안 순간부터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지저분한 더티 플레이가 판을 칠 것을 어느 정도는 예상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올림픽을 개최하는 나라라면 몇몇이 그렇게 하고는 합니다. 최근에는 이천십사 년 소치 올림픽 때 우리 김연아 선수의 금메달을 뺏어간 오심이 있었고, 이천이 년 미국 솔트레이크 시티의 오너 사건으로 우리 국민과 김동성 선수가 눈물 지어야 했습니다. 모두가 명백한 오심이었고 일어나지 말아야 할 사건들이었습니다. 당연히 논란의 중심에 서 있었던 사건들이었고요. 그래도 이번 베이징 동계올림픽처럼 아주 대놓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수준의 판정을 내리지는 않았습니다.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은 타국 선수들의 플레이를 빠른 속도로 분석해서 어떻게 약 십 분 만에 그런 말도 안 되는 창의적인 이유들을 만들어내서 실격 사유를 갖다 붙이는지 정말 혀가 내둘러질 정도였습니다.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 아니라 옷깃만 스쳐도 파울이라는 말이 입안에서 씁쓸하게 맴도는군요. 그런데 말입니다. 쇼트트랙은 사실 심판의 개입이 매우 제한적인 동계올림픽 종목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주로 스피드와 순발력을 발휘하여 누가 먼저 결승선에 골인하느냐를 다투는 종목이기에 그럴 것입니다. 반면에 피겨스케이팅은 어떻습니까? 이 종목은 오롯이 심판의 판정에 의존하는 스포츠입니다. 예술 점수와 기술 점수를 채점하는 심판들은 서로의 점수를 합산해서 최종 점수를 발표하게 되지요. 주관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아마 피겨 스케이팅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한 판정 시비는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다만 그 판정이 주관적일 수는 있으되 올림픽 정신을 위배하지 않고 본인의 양심을 속이는 것이 되면 안 되겠지요. 여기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때에 명백한 자국 출신 선수 점수 퍼주기로 자격정지 일 년을 받은 심판이 있습니다. 바로 이 분인데요. 이 분의 이름은 황펑입니다. 황 씨는 평창 동계올림픽 때에 중국인 혼성 피겨 선수들에게 비정상적으로 높은 점수를 주어 그들의 은메달 획득에 일 등 공신이 되었습니다. 동시에 그는 중국인 선수들의 경쟁팀에는 다른 심판들보다 훨씬 낮은 점수를 주는 방식으로 자국 출신 선수들을 도왔습니다. 다행히 국제빙상연맹은 이를 매우 비윤리적이고 스포츠맨십을 해치는 행위라고 판단하여 향후 일 년 동안 그의 심판 자격을 정지시켰습니다. 일 년 정지가 풀리고 그는 이번 베이징 올림픽에서 피겨 스케이팅 프로그램의 기술 심판 감독으로 선출되었는데요. 기술 심판 감독은 심판들의 기술 점수를 조회하고 이에 대한 정정 지시를 종용 및 권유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게 실제로 종용 및 회유가 될지 아니면 명령 및 협박이 될지는 조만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시 황 씨의 비상식적인 심판으로 인해 중국 페어에게 은메달을 내주어야 했던 캐나다 페어인 메간 듀아멜과 에릭 레드포드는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를 통해 황 씨의 복귀에 대해 우리 스포츠계는 그런 종류의 인간들을 청소해야 한다. 당신은 절대 환영받지 못한다. 라고 강경한 말을 쏟아냈는데요. 아무쪼록 최근 물오른 기량을 자랑한다는 발리예바를 비롯해 우리 선수들의 억울한 일이 없기를 바랄 뿐입니다. 피겨 스케이팅에서는 작정하고 페널티를 주는 오심에는 장사가 없으니까요.